서진이네 8화가 지난 금요일 방영되었습니다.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만큼 손님들이 정말 끊임없이 오고 있는데요. 이젠 어떤 메뉴 할 것 없이 라면부터 치킨, 김밥 그리고 신메뉴 제육볶음까지 모든 메뉴들이 잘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8화에서는 한국 음식을 유독 좋아하는 손님들도 많이 나왔죠. 한국 음식을 할 때 향과 김치를 유독 좋아하는 손님이었는데 같은 테이블엔 멕시코에서 치킨집을 하는 남자 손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손님들이 오는 만큼 서진이네 식구들이 바빠지는 건 어쩔 수 없을 텐데요. 8화에서도 서진이네 식구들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라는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제육볶음을 볶는 정유미 배우를 보고 감탄하며 부러워하는 손님부터 배우들이 운영하는 식당이라고 하니 놀라는 손님들까지 정말 많았죠. 서진이네에서 판매하는 불닭볶음면 등의 음식들 정보는 더보기란에 참고로 남겨놓겠습니다. 많아지는 손님의 반대로 힘들어지는 서진이네 식구들 얼굴을 보면 시즌2를 멤버들이 하고 싶어하지 않아 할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시청률을 꾸준하게 뽑아주는 서진이네인 만큼 차기작은 분명히 나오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식당을 하는 것도 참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서진이네는 다음 달인 5월 5일까지를 마지막으로 일단 끝날 예정이고 이후엔 아마존 프라임에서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국가에서 방영이 된다고 합니다. 아직 일본에서는 보지 못하는데 이 소식을 듣고 많은 일본 아미팬들이 기뻐하기도 했었죠. 방탄소년단의 뷔가 남은 방송에서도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해봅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K-팝 반응이었습니다. 끝.